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가 준 선물을 한번 소개하려고 이렇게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우선 카드 프리즘 스톤부터 소개할게요. 카드밖에 없어요. 소개할게요. 첫 번째는 나루 A29 하트 모양. 얘는 이름이 기억 안 나. 아시는 분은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. 얘는 29 하트예요. 얘는 이음이 329 하트예요. 얘는 온유 329. 얘도 모르겠네. 제가 하는 게 하트밖에 없어요. 저 이런 거에 거의 관심이 없거든요. 총 이만큼 소개했어요. 그 다음 얘 비니 4예요. 우리 5예요. 그리고 얘 껌, 소피아 껌에 나오는 스티커 콜라보고요. 잠시만요. 더 있을 텐데. 그래, 여기 더 있다. 얘는 소피아. 그 다음 마린이 치마. 얘 이름이 카레이도 미러스커트라네요. 하이고요. 그 다음 체리의 상인데 얘 이름이 라임스타탑스라고 하네요. 섹시고 얘는 쿨이에요. 쿨. 그리고 얘는 700이고 별이 없어요. 그리고 얘는 450이고 별이 2개 있고요. 라임이란 얘 이름이 까먹었네요. 뭐지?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얘는 하이고요. 럭키스타가 하나 있고 쿨이고 점수가 400이고 스파클렁 누아르 스커트라네요.
그 다음 하이 얘 거 또 나왔네요. 라임 클래스 스커트 쿨 럭키스타는 하나 400이고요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가세요. 빠이빠이.